해도 되고요.
누구 만나러 온 거라고?
솔비. 오늘 여기서 녹음한다 그러더라고.
무슨 돈이 있어 자꾸 앨범을 내줄까?
계약 만료를 목전에 둔 톱스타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지만 예정을 생각해서 엘에스엠 톱스타였던 솔비부터 챙길 생각입니다. 솔비가 무척 감동. 어, 솔비야.
어, 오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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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비야. 잘 있었어?
반가워요, 오빠.
어. 어, 누나 오랜만이에요.
어.
어.
어, 뭐야, 왜 이래.
야, 너 저, 저,
어?
왜 이래. 얘 진짜 아직도 있네.
왜 그래?
미국식, 미국식 인사. 야, 여기 앉아.
어, 반가워요.
응, 반가워.
어, 살 되게 많이 빠졌다.
아, 진짜?
네.
야, 너 사우나에서 온 거야? 가운 입고 오면 어떡해?
오빠, 언제적 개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무슨 소리야?
솔비야, 진영이 비원에이포.
언제적이라니.
아, 안녕하세요. 실물이니까 훨씬 낫다. 아, 물론, 물론 화면도 멋있지만.
야, 목소리가 갑자기 무슨 마담 목소리로 바뀌었어.
아,
어, 안녕하세요.
오빠 저 그만 다녀요. 그런데 지금. 모 눈엔 뭐만 보인다고, 그죠? 오빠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야, 어, 너 왜 이렇게 요새 그림만 그려?
그러니까. 음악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어,
어, 그랬구나. 술은 안 처먹니, 요즘에?
음. 진짜. 사실 엘에스엠 나오고부터 일이 슬슬 잘 풀리더라고요. 진작 나올 걸 그랬어요.
너 지금 사무실 있니?
왜요?
아니, 없는 거 같아갖고. 그지꼴이잖아.
오빠.
어?
음악의 신 가끔씩 보는데 오빠 진짜 재미없더라.
진짜?
완전.
그걸 노린 거야.
오빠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진짜.
그걸 노린 거라고, 일부러.
어? 엘에스엠에서 내가 어떤 존재였는지는 잘 모르시나 봐요.
응. 모르지, 형은 이제 엘티부터니까.
엘에스엠은 그러면 없어진 거예요? 그럼 뭐야, 고문은?
저 걸그룹 데뷔해요.
아, 진짜요?
봄.
사 년 전에도 엘에스엠의 유망주는 저였지만 이제 가요계 팬덤을 쥐락펴락하는 걸그룹의 센터가 됐어요. 데뷔만 하면 완벽해요.
솔비야, 뭐 좀 이렇게 사왔거든.
아, 나 근데 나 이제 좀 다이어트 해야 되거든요.
왜? 뭐 이번 음반 뭘로 나와?
아, 나 이제 음반 내야 되니까.
이름.
솔비.
솔비만이 아니고?
재밌냐?
응, 송, 괜찮아. 솔비 이걸 참을 줄 알아야 돼.
네, 그쵸.
앞에 음식을 두고 안 먹어야 진정한.
아, 근데 냄새가 좀 많이 나가지고.
그래서 참아야지. 너 지금 살쪘어.
하나는 솔비턱인 건 맞는데 하나는 누구 턱이냐?
나 여기 이 오빠 왜 썰렁한지 알았어. 오빠가 되게 프로그램에 지금 주제에 안 맞게 계속 행동하네. 내가 톱스타로 왔잖아요. 톱스타처럼 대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넌 저기야. 이니에스타.
그러니까 오빠. 재훈 오빠는 이제 예능인으로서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떻게 오게 된 거예요?
아니, 너 녹음한다 그래서 왔어.
어. 아...
너 폐병 아니야?
물 드릴까요? 물 드세요.
아유, 젊은 놈이 안 됐다.
근데 어때요? 분위기 적응돼요?
응.
아, 갑자기 표정이 확 변하시는데 저 보시고.
저런 거 현혹되지 네. 마요. 그냥 있는 그대로 답하면 돼요. 누나가 왔잖아요.
자, 진영이는 엘티이의 음악 프로듀서야.
응. 아, 엘티 여기 기획사에?
지금 현재 곡을 세 곡을 쓰고 있는데 하나는 재훈이 형 곡.
솔로가 왜 나와, 오빠가?
나? 솔로니까.
아, 맞다. 솔로구나. 나한테 예전에 전화 딱 해가지고 그랬었는데. 꿈을 이뤘다고.
아, 그런 진지한 얘기를 했어, 전화로?
이혼이 꿈이었잖아요. <laughs> 진짜야.
일단 내가 보기엔 둘이 풀 게 좀 많아. 우리 나가 있을 테니까 둘이
아니야, 풀 거 없어.
어, 풀자.
아, 풀 거 없고.
딱 오 분만,
아, 그러지 마요. 나 같이 나갈 거야.
오 분만 얘기해.
응, 응.
아니야, 나 같이 나, 아니.
아니야, 솔비야, 일로
응.
아니, 아니, 같이 가.
앉아.
아니, 하지 마.
솔비야, 일로 앉아봐.
왜 이래?
안 좋아.
어머, 어머, 저한테 왜 이래요? 아, 진짜 어디 가? 엘티 엔터테인먼트 연기자는 안 키워요? 아, 나 요즘에 연기하려고 연기 배우고 있거든요.
아, 그래?
응.
근데 어디가 다녀?
뭐를, 아, 조금만 떨어져서 얘기해요.
연기학원 어디 다녀?
아니, 조금만 떨어져서 얘기하라고.
알았어. 네가 떨어져.
아, 나 진짜 완전 벙찌는 것 같아, 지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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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되게 황당해, 오빠.
왜, 왜, 왜?
왜 의자를 밀어, 나한테?
그 연기를 보려고 그랬던 거지. 그 표정.
아, 진짜 어떻게, 나 진짜 재훈이 오빠랑 진짜 너무 안 맞는 거야.
문제는 그게 아니고, 야. 아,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솔비가 말은 저렇게 해도 절 제일 좋아하거든요. 음, 이성적으로.
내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거 통편집 될까 봐.
음.
핫하다며, 음악의 신이.
그렇지. 음.
상민이 오빠 요즘 대세잖아.
그렇지. 이제 저렇게 해놓고 또 그 다음에 또 사기치겠지.
사기꾼이에요? 어.
대화 좀 했어? 응. 아유, 너 치마 너무 짧아. 좀 내려.
음, 괜찮아.
이제 엘티이 들어올 거면 이런 거 다 조심해야 돼.
나는 요즘에 자아에 대한 혼란을 되게 많이 겪고 있어요, 사실.
남잔지 여잔지? 없어.
오빠 진짜 그런 개그 하지 마. 진짜 재미없어.
누나 무릎에 멍 들었네.
어디 멍들었는데? 아, 여기. 아, 나 요즘에 현대무용 배우거든요.
형은 왜 다리 바꾸는데 갑자기 불편해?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이거 반바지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래?
근데 뭐야? 회사의 대표님이에요?
그럼 대표님이.
근데 한 회사에 머리가 두 명 있으면 안 돼.
나는 목 쪽이야, 목.
일일이 그걸 다 치고 싶어요?
그게 내 일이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세 장 줄게.
뭐예요, 그게?
계약금.
세 장. 상품권 세 장.
어. <laughs> 언제 쪽대야, 진짜.
근데 이렇게 다 받아주네, 솔비가. 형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음, 착해.
아니, 근데 대박 작곡가님이 왜 여기 계신 거야?
너 곡 만들어주는 것 때문에 미팅하러 온 거야.
아, 진짜요?
그래.
오늘 솔직히 진영 씨랑 굉장히 느낌이 좀 통했거든요.
진영이가 뭘 한 게 있다고.
필이 와요.
기침밖에 안 했는데.
아니, 필이 와. 듀엣을 같이 좀 제안해봐도 될까요?
아, 근데 제가 팀에서 메인 보컬이 아니라
무슨 상관이에요?
비원에이포의 메인 보컬은 산들이에요. 저는 비원에이포에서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쩌리예요.
솔비가 많이 반- 변했네. 한 사 년 전에 비해서.
몸매가 원래 일 등급이었어?
제가 고, 고기예요.
아니.
라면 먹었나 전날에?
라면 갖고 저렇게 안 돼.
전체적으로 좀 부은 느낌.
안 됐어.
I'm shy.
샤이야.
겁없던 그대로.